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오늘 그 올 들어서 가장 추운 날이라고 그러는데 예, 굉장합니다. 아침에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이고 한국경제의 예, 조일훈 논설실장의 칼럼이 음, 좋은 글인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민주화 주역은 과연 누구인가 한 제하 아래 소제목으로서 한국 민주주의 산업화 기반, 시민 성장이 만들어낸 결과, 또 다음에 민주유공자 특별예우 발상은 비뚤어진 도덕적 우월감의 발로, 다른 선택, 다른 삶도 존중해야. 또 모든 사람이 투사가 되지 않았기에 오늘날의 성장과 번영 가능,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전두환 정권이 등장한 천구백팔십 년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은 천육백육십 달러였다. 시민들이 힘을 모아 대통령 직선제를 관철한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삼천사백이 달러였고, 전자, 자동차, 조선산업이 쑥쑥 자라면서 연평균 십 퍼센트 넘는 고도 성장을 지속한 데 따른 것이다. 경제발전과 민주화의 연관성은 무척 음미할 만하다. 산업화가 먼저 되고 나중에 민주화가 된 나라는 많지만 그 반대의 경로는 찾아보기 힘들다. 배고픈 시절에는 먹고 사는 것이 우선이다. 모든 에너지를 생존에 쏟아붓는 마당에 사회 지식 축적이나 잉여 생산이 일어날 수 없다. 하지만 절대적 빈곤이 사라지고 과학기술 태동으로 고등교육을 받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새로운 양상이 벌어진다. 분권적 권력이 신분제 등을 기반으로 독점하고 있는 자원 배분의 의미를 갖기 시작한다. 산업혁명이 정확하게 그런 경로로 정치사회 경제 질서를 탈바꿈시켰다. 중산층과 시민계급이 산업화와 도시화를 기반으로 착실하게 성장하면서 자원 배분 결정권이 정치 권력으로 해서, 권력에서 시장으로 넘어갔다. 이 과정에서 시민들의 정치적 권리가 확장되고 민주주의적 가치인 개인의 자유와 인권 향상이 이루어졌다. 비록 산업화 과정의 경제적 불평등이 공산 독재라는 반등을 불러오긴 했지만 민주주의는 인류 문명의 보편적 기본 질서로 확고하게 자리 잡았다. 먼저 민주화를 이뤄놓고도 산업화에 실패한 사례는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등 중남미 국가에서 찾아볼 수 있다. 기업과 시장이 아니라 정치적 포퓰리즘이 국가의 자원 배분 시스템을 장악했기 때문이다. 돌이켜보면 한국의 산업화는 동원 가능 자원이 제한된 상황에서 선택과 집중을 구사하는 고난도 전략이었다.
한일 청구권 협상, 월남 파병, 서독 간호사 파견, 중동 건설로 마련한 달러화 자금이 모조리 산업전선에 투입됐다. 비민주적 자원 배분이었을지는 몰라도 산업화 측면에선 가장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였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한국 민주주의는 산업화 과정에서 많은 것을 양보하고 희생했다고 볼 수 있다. 도망다니고 투옥되고 심지어 목숨까지 잃은 개인들의 고초도 컸다. 하지만 이런 열정과 헌신을 민주유공자라는 범주로 묶어 이중 삼중으로 법적 보상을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다. 민주유공자에 대한 보상이 타당하다면, 산업유공자에 대한 보상이 타당하다면 산업유공자도 똑같은 대접을 받아야 한다는 유치한 논리도 가능하지 않겠는가. 얼마 전 국회 정무위를 통과한 법안 내용을 읽어보면 이런 의구심이 더 선명하게 다가온다. 법안은 적용 대상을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이후 민주화 활동을 한 사람들로 삼았다. 날짜를 특정한 배경을 알아보니 한일회담 반대 학생 시위가 시작된 날이었다. 민주유공자 개념의 모호성, 법 집행의 자의성 가능성과 별개로 이 대목에서도 친일, 반일 잣대를 드러내는 발상에 정말 놀랐다. 반일이 민주화 운동이라면 야당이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으로 규정하고 있는 현 시대의 노동운동, 시민운동, 반기업 투쟁도 모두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해줘야 될 판이다. 과거 독재 권력에 맞섰다가 사망하거나 부상당한 사람들에게 의료, 양료 지원을 해주는 게 뭐가 대수, 대수냐고 반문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자신이 뭔가 가치 있는 인생을 선택해서 살아온 데 따른 자부심은 온전히 개인일 것이다. 주변 사람들이 존경하고 추앙한다면 더 나, 더할 나위 없는 명예가 되겠지만 이것을 국가적으로 보상해야 한다는 것은 도덕적 우월감을 제도화하는 것에 다름 아니다. 자칭 팔십칠, 팔십칠 체제 주역들은 같은 세대 평범한 사람들이 향해 우리와 감방을 드나드는 동안 당신들은 무엇을 했느냐라고 힐난한다. 대놓고 얘기하지는 않아도 우리는 당신들과 다르다는 선민의식의 발로다. 자신의 선택이 타인들보다 우월했다는 비뚤어진 자부심은 끊임없이 우리와 그들을 분리하며 배타성과 정파성을 배양한다. 하지만 민주화는 그들 혼자 이뤄낸 것이 아니다. 묵묵히 세금 내며 생업에 종사한 시민들의 의지와 참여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었다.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도 모든 사람이 투사가 될 수 없고 되어서도 안 된다. 일제강점기에 만인이 독립운동을 할 수 없었던 사정과 마찬가지로 누군가는 공부를 하고 공무원이 되고 회사를 다니고 장사를 해야 했다. 그 덕분에 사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골고루 발전해온 것이다.
지금 날씨가 아까 시작할 때 굉장히 춥다고 그랬는데 사무실 안에서 보면은 밖에 햇살이 있는 데는 추운지 그냥 따뜻하게 보입니다. 아마 그 지금 국회 안에서 이런 법률들을 만들고 있는 우리 국회의원들, 국회의원들은 사무실 아래 따뜻한 데서 밖에 날씨를 지금 뭐 예측하거나 실제로 경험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산업화 과정에서 실제로 그 가난을 극복하려고 일했던 사람들의 고통이나 아픔은 경험해 보지 못하는, 지금 민주투사들이라고 얘기한 사람들 그래도 조건이 좋아가지고 어 고등학교도 가고 대학교도 가고 대학에서 생활하면서 민주화 투쟁을 한다고 또 뭐 처벌을 좀 받으면은 뭐 군대 면제되고 이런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로 촉구하는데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더 이상의 법률 제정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 년 동안 해놓은 그 법률 때문에 여러 가지 그것 때문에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본인 스스로 판단해 가지고 나는 더 한번 국회 활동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은 열심히 선거운동하고 음, 그런 내 시간을 집중하고 지금부터는 급하게 법률 만들, 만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조일훈 논설실장이 정확하게 예측한 대로 그때 전부 다 그 데모하고 전부 대학 가고 그랬으면 그 산업 현장에서 누가 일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아까 전두환 정권이 등장한 천구백팔십 년대 천육백육십 달러에서 이 양반이 퇴진할 무렵 천구백팔십칠 년대 삼천사백이 달러였으면 두 배가 국민소득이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국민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월남전쟁도 가고 그 다음에 뭐 독일로도 가서 일을 하고 여러 가지 그 현장에서 뭐 정말 죽어라고 일했던 그 사람들이 그 다음에 뭐 박 대통령이라고 한일 그 뭐 그런 관계를 갖다가 금방 이렇게 정상화시키고 싶겠어요. 돈을 좀 갖다가 이 가난한 나라를 갖다 제대로 한번 일으켜 보자고 했던 그런 결정이었죠. 결국 그 결정이 지금 여러분들이 누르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특권이 많은 국회의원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그 사람들이 그렇게 희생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결정을 했기 때문에 동원, 한국의 산업화는 동원 가능 자원이 제한된 상황에서 선택과 집중을 구사하는 고난도 전략이었다. 한일 청구권 협상, 월남 파병, 서독 간호사 파견, 중동 건설로 마련한 달러화 자금이 모조리 산업전선에 투입됐다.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내년 사월달 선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떤 당이든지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실은 지금 상황에 만들어진 입법으로 충분하게 선거 치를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입법 활동 안 했으면 좋겠어요. 법률로 여러분들이 한번 정해놓으면은 어떤 경우든지 어떤 당에서 어떤 법률을 만들었든지 또 다수당이 아니면은 법률을 개정하기 힘드니까 그런 일들 하지 마시고, 많이들 지금 사 년 동안 무지하게 많은 법률들을 만들어 놨으니까 더 이상 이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잠시 쉬면서 여러분들 다음 국회의원 그 선거운동한테 집중하세요. 그리고 좋은 법률들은 다음 국회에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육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이후 민주화 운동을 한 사람들로 이 뭐 좀 너무 눈에 보이는 그런 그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이런 걸 좀 자중하고, 내가 항상 그 요구한 것처럼 진짜 쓸만한 사람들을 정치 지도자로 지금 좀 발굴을 해가지고 올려 보내주세요. 국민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리고 헌신적으로 국가에 충성할 수 있는, 또 국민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정말로 국회의원의 자격이 될 사람들, 될 만한 사람들을 좀 발굴해가지고 후보자로 내보내주세요. 그게 지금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정의당이나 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국민들을 좀 행복하게, 지금 막 그 몇 개월 남지 않았는데 엉터리 같은 이런 발상들 하지 말고 제대로 된, 많이 그 전에 전 국민하고 관련된 그러한 법률들은 국민들 누구나 알 수 있도록, 그리고 언론 같은 데서도 이런 법률이 나오면은 누가 위반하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 제, 되고 있는가, 이걸 국민들이 소상히 알게끔 알려가지고 국가적으로나 국민들한테 폐해가 줄 수 있는 법률안은 국회에서 토론도 못하고 상정도 못하게 미리서 좀 막아줘야지. 완전히 국력 낭비 아닙니까? 국가를 위해서 충성해야 될 사람들이 그냥 앉아가지고 자기 쪽이나 자당이나 이렇게 이익만 위해서 만들어 놓으면은 이걸 또 정상으로 돌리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향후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입법 활동을 좀 신중하고 그렇게 판단하셔가지고 좋은 법률들을 좀 만들어내는 이십이 대 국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